어, 여기 지금 계속 올라오시고 계시네. 자, 왔습니다. 복불복의 시간 왔습니다. 저 이거 진짜 여기서 뭐가 들었는지 저 잘 모르는데 이거 잘못 걸리면 진짜 이거 상담 못하면 안 되는데 잘해야 되는데. 자, 무슨 색깔이요? 노란색 아니면 흰색? 이거 핑크색 아니면 이거 무슨 색이라 그래야 돼? 주황색? 뭐 하여튼. 자, 얘랑 색깔이 좀 비슷한 게, 어, 요거가 좀 비슷하죠? 예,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주황색 쪽으로. 자, 넣어놓고 조금 이렇게 하고. <gasps> 벌써 삼십 분이 다 돼가? 이거 했는데 이제. 자, 여러분. 아, 참, 지난번 지난번에 누구였죠? 그 저기 뭐야, 뭐였, 어느 분이었지? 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지난번에 그분 있었는데. 누, 누구였어 그때? 찜닭집. 아, 맞다 맞다. 찜닭 찜닭집 사장님. <laughs> 찜닭집 사장님 어떻게 잘 살고 계세요? 네. 도움 좀 받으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예. 하여튼 잘 운영하시고 만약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아마 우리 여기 전화번호 나가고 있나요? 우리 거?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주시면 돼요. 그쪽으로. 오칠공육에 팔이공이, 오칠공육에 팔이공이 빨리 영이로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고, 우리 캠핑장 사장님들, 낚시터 사장님들 어, 광고하시고 싶으시면 지금 돈 안 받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지금 많이 대기하고 계시는데 순차적으로 해야 될 거예요. 순차적으로. 끓는 소리가, 아, 열이 올라오는 소리구나. 하, 황금상담소. 아, 어려운 내용이면 힘든데. 자, 어, 이분은 세종시에 사시는 분이네. 자, 저는 세종시에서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운영 중이에요. 집은 공주시인데 근처에 있는 세종시가 신도시이자 행정중심 복합도시로 확 뜨자 집값, 땅값 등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치솟았고 마침 생긴 목돈으로 혹해서 세종시에 치킨집을 차렸습니다. 오, 프랜차이즈로 했다는 거죠? 음, 그래? 자신은 없어서 프랜차이즈에 힘을 빌렸고요. 오, 잘했어요. 여러분, 내가 자신 없으면 일타 강사들한테 수업 받아야 돼요. 학원 다녀야지 대학까지. 자습해갖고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음, 전문가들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가는 것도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어, 잘하셨네. 프랜차이즈의 힘을 빌렸다. 어, 잘하셨어요. 공무원의 도시가 된다는 말에 무조건 대박나겠거니 생각한 제가 바보였겠죠.
주말이면 도시 전체가 조용합니다. 서울도, 아, 아, 서울로 다들 올라가신 거겠죠. 상권만 믿고 들어왔다가 현재는 주말 장사는 아예 접어야 하는 고민, 접어야 하나 고민입니다. 야, 글씨가 왜 안 보이지? 음. 아, 쉽게 얘기하면 대박 날 거라고 들어갔는데 주말이 돼도 전체가 조용하다. 서울로 다들 놀러 간 거 아니냐? 상권만 믿고 들어왔다가 현재는 주말 장사를 아예 접어야 하는, 하는가 고민이 됩니다. 아, 상권만 좋으면 대박 나는 게 요식업 아니었나요? 어, 맞습니다. 상권 좋으면 대박 나요. 음. 근데 상권만 좋다고 대박 나면은 그 상권 좋은 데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난리가 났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보셨습니까? 강남 어디 뭐 명동 상권 좋은데 간판 자주 바뀌는 거 보셨죠? 자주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합니다. 그 왜 그런지 아세요? 상권만 좋다고 해서 전부 다 그 비싼 상권 들어가서 장사하신다고 다 대박 나는 게 아니에요. 되려 골목 상권들, 골목 시장들이 더 대박 나는 경우들도 많아. 여러분들 저기 어디 제주도나 아니면 뭐 제주도가 꼭 아니어도 또 지방에 가시면은 맛집이 막 인터넷에 올라 있는데 거기 찾아가려고 보면 어떻게 가야 돼요? 골목 골목으로 가. 그럼 그 골목에 그 맛집이 있네? 근데 보면 그 앞에 사람들이 줄을 그렇게 서 있어요. 그거 보셨어요? 요거, 요것도 하면서 제가 자, 우리 치킨집 사장님이시죠? 음, 치킨집 사장님. 제가 이걸 말씀드릴게요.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황금 어장에 예를 들면 바다에 나가서 황금어를 잡고 싶어. 그러면 물고기가 많다고 내가 그물 던지면 다 잡혀요? 큰 바다에 가서 내가 물고기를 잡아야지. 야, 여기 물고기 딱 레이저에 잡혔어. 레이더에 레이더에 잡혔어. 물고기가 그냥 물반 고기반이야. 근데 그물 던지면 잡혀요? 안 잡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좋은 상권이라고 무조건 다 대박 나는 게 아니야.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중요해요. 뭐냐면 어부는 바다에 가서 고기를 많이 잡으려면 세 가지를 준비해야 돼요. 밑밥. 고기들이 좋아하는 밑밥들이 있어야죠. 아니, 물고기들이 막 좋아하는 밑밥이 있는데 거기다가 돼지고기 집어넣을 거예요? 닭고기 집어넣을 거야? 악어 잡을 거예요? 악어? 악어 잡으려면 그런 거 쓰면 돼. 물고기 상대는 물고기잖아.
물고기라 그래서 손님들이 물고기에 막 표현했다 해서 뭐 손님들이 뭐 붕어냐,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황금어, 아주 고귀한 분들이죠. 그분들을 모시고 오려면 낚시로 얘기한다면, 낚시가 아니라 무슨 물고기를 잡는 그쪽에 표현을 한다면 일단 밑밥이 좋아야죠. 그래야 물고기들이 더 모여들어. 그리고 나서 그 물고기들을 잡을 수 있는, 모시고 올 수 있는 그물이 튼튼해야 돼. 잡았다가 다 뻥 터지면은 그물 터지면 다 또 다 도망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뭐예요? 잡았다 치자고. 근데 내 배가 영 부실하네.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다 담아갖고 만선을 해갖고 올 거야. 만선해갖고 오는데 배가 가라앉아요. 잘못하면. 배 엔진도 손봐놨어야 되죠. 갑판도 손봐놨어야 되죠. 물고기가 들어가는 창고도 잘 봐놨어야지. 왜? 물고기들이 육지까지 올 때까지 마음 편안하게 올 수 있게끔 해줘야 되거든. 그게 안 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 물고기를 떠나서 아까 그 밑밥이라고 그랬죠? 그 밑밥이 뭔지 아세요? 음식의 맛이야, 사장님. 아무리 도시가 좋고 상권이 좋아도 내가 밑밥, 내 음식의 맛이 없으면 아무도 안 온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맛이 있어야 돼. 이거는 뭐 변하지 않는 이론이에요. 맛있는 요리, 내 메뉴들이 다 맛이 있어야 돼. 두 번째 뭐야? 아까 그물 말씀드렸죠? 그물. 그물이 뭐냐면 그물이 터지면 어떻게 돼? 그물이 찢어지면 어떻게 돼? 다 도망가는 거야. 뭐냐? 그물은 차별화된 서비스, 친절. 잘 기억하세요. 서비스, 친절, 아끼지 않고 베푸는 마음. 그거예요. 사장과 직원의 마인드가 하나가 돼서 나가야 돼요, 손님한테. 그렇지 않으면 잡을 수가 없어. 배는 뭐예요? 매장이야, 매장. 어, 근데 나 말 너무 잘하네. 배는 매장. 내 매장이 더럽고 화장실이 더러운데 누가 와서 밥을 먹고 화장실 갔다가 밥맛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 청소 깨끗하게 해놔야 돼. 테이블 밑에건 벽이건 어디 뭐 호텔 수준은 안 되더라도 손님들이 드시는데 거부감은 안 느끼게끔은 만들어놔야 돼. 자, 이 삼위일체가 되면 밑밥 좋은 거 깔고 있어. 음식 맛은 맛있어. 손님들한테 친절하게 해줘. 막 퍼줘. 아끼지도 않어. 아니, 나 이해 안 가는 때가 가끔 있는데 왜 그거를 계산기 두들기면서 아끼는지 모르겠어.
아끼면 뭐 된다? 응, 된다. 자, 아끼면 음식물 쓰레기 다 어디로 가요? 장사 안 돼갖고 쓰레기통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그거 음식물 쓰레기 봉지 사야 되죠? 환경과에다가 돈 내야 되죠? 돈 나간다니까? 그거를 그대로 손님들한테 베푸를 하니까 쓰레기를 베푸는 게 아니야. 또, 또 이해 못하는 사람들. 맛있는 음식들을 베푸르라고 더 하나 더, 더 얹어서 주라니까 손님들한테. 그러면 손님들은 거기 감동받아갖고 이 집 최고의 맛집이라고 생각하고 온다니까요. 친절하고 양 많이 주고 푸짐하고 맛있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모여. 웃고 즐기는 가운데 두 번째 야채입니다. 자, 화면에서 눈 뜨면은 여러분들은 과일을 못 받아. 잘 들으세요, 진짜.